그술에서 돌아온 압살롬이 그동안 아버지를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2년 만에 아버지를 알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재앙의 시작이었다고 했습니다. 재앙의 씨앗은 하나님의 뜻보다 인간적인 생각에 따른 결정이라고 했고, 화려한 외모에 현혹되는 것이라고 했고, 또 해결하지 못한 죄 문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는 그 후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앞에 있었던 사건과 이어지는 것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리고 동시에 앞장과는 다른 새로운 사건이 일어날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윗이 압살롬과 입맞춤을 한 일이 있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그런 말이죠. 압살롬은 아버지를 배반하고 왕의 자리를 차지하는 계획을 서서히 실행시켜 나가고 있었습니다. 먼저 민심을 자기에게로 돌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4년이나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민심이 무르익어 갈 때에 헤브론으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는 헤브론에서 스스로 왕이 되려고 계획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압살롬의 계획은 다윗의 왕국을 무너뜨리는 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악에 가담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아히도벨과 같이 지략이 뛰어난 사람조차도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했습니다. 오늘날 악한 세력들도 사람들을 끄는 힘이 아주 크지요. 악한 세력은 항상 자신이 선하다고 말을 하지 악하다고 대놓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잘 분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악에 가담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악은 겉으로 보기에는 달콤해 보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또 누가 가까이 와서 엎드려 절을 하려고 하면 그는 손을 내밀어서 그를 일으켜 세우고 그의 뺨에 입을 맞추곤 하였다. 압살롬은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심을 자신에게로 돌려놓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백성들이 왕에게 와서 억울한 일을 호소하면서 판결을 요청할 때에 자신이 그들을 먼저 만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본문에서 말을 하는 것과 같이 누가 가까이 와서 절을 하려고 할 때에 압살롬은 그를 이렇게 세우고 그 사람의 뺨에 입을 맞춥니다. 왕자가 이렇게 할 때에 그 백성들이 얼마나 감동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압살롬은 백성들의 마음을 서서히 사로잡아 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압살롬이 진심으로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죠. 먼저 자신의 지지율을 높이기 위한 그런 정치적인 행위일 뿐입니다. 이런 행동조차도 순진한 백성들은 정말 감동을 하면서 모두 압살롬에게 마음이 기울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악한 사단도 역시 우리에게 달콤하게 다가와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빼앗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압살롬을 말합니다. 듣고 보니 다 옳고 정당한 일이다 하고 말을 합니다. 개역개정에서는 내 일이 옳고 바르다 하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찾아오는 사람의 편을 들어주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단은 항상 우리 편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 사단의 계략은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하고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이런 악의 속성을 잘 알고 늘 분별을 해야 합니다. 악은 우리에게 달콤한 속삭임을 하면서 다가온다 하는 그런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둘째로 악은 경건의 모양을 갖춥니다. 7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네 해가 지났을 때에 압살롬이 왕에게 아뢰었다. 제가 주님께 서원한 것이 있으니 헤브론에 가서 저의 서원을 이루게 하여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압살롬은 4년 동안이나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니 이제 압살롬의 소문이 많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압살롬을 좋아하게 되었고 민심은 점점 더 압살롬에게 기울어졌습니다. 이때 이제 때가 무르익었다고 생각한 때에 압살롬은 행동을 개시합니다. 아버지 다윗에게 헤브론에 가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이루게 해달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그술 땅에 피난가 있을 때에, 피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서원했다고 말을 하죠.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면 헤브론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 하는 그런 서원을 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명목상의 이유에 불과합니다. 헤브론으로 가고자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자 함이 아니라 반역을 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그런 경건한 모양이지만 그의 속마음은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하여서 자신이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종교인들의 모습이 이와 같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핑계로 자신의 실속을 챙기거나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은 하나님을 섬기지만 마음속으로는 자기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왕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 속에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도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쉽게 동조하거나 분별 없이 따라가서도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악은 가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압살롬은 또 사람을 보내어서 다윗의 참모이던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인 길로에서 올라오라고 초청하였다. 아히도벨은 길로에서 종교적인 제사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이렇게 반란 세력이 점점 커지니 압살롬을 따르는 백성들도 점점 더 많아졌다. 이렇게 해서 압살롬의 세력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그 중에는 다윗의 친구이자 지략가인 아히도벨까지도 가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압살롬에게는 천군만마를 얻은 것과 같습니다. 선거철마다 유명인사들이 나는 정치인 누구누구를 지지합니다 하고 선언을 합니다. 그 사람을 알거나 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아, 저 사람도 좋아할 정도니까 저 후보는 정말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서 그 후보를 지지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아히도벨과 같이 이제 다윗의 모략가였던 사람도 압살롬을 지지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은 모두가 다 다윗이 나쁜 사람이고 압살롬이 진정한 지도자인가 보다 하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압살롬이 초청한 200여 명의 사람들이 또 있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또 무슨 영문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초청하니까 헤브론을 갔던 그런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악의 세력은 항상 보면 외롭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몰립니다. 악은 세력을 얻어서 점점 더 승승장구를 하죠. 사람들은 악한 일을 통해서 나름의 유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악한 자의 길은 항상 달콤한 유혹거리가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의로운 사람들은 그 자신들의 가는 길이 참 외롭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 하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의로운 길, 생명의 길은 좁고 길이 협착해서 찾는 사람이 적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성숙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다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국가 경영도 그렇지 않습니까? 민주주의로 모든 것을 결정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법도 안하무인입니다. 하나님의 법보다 인권을 더 우선시하고 우위에 두고 있습니다. 교회도 자꾸 이런 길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 더 동성애를 허용하고 동성애 목사도 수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악은 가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악에 가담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악은 겉으로 보기에는 달콤해 보입니다. 그리고 악은 경건의 모양을 잘 갖추며 가담하는 사람이 많다고 했습니다. 진리를 알고 악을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